반짝반짝 시월의 달이 빛나는 밤, 여러분의 밤을 지키는 감성 고양이 작가 달나무입니다. 확실히 시월이 되니 밤이면 찬바람이 서늘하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선풍기 켜고 잤는데 이젠 이불 안 덮으면 새벽에 추워서 눈이 번쩍 떠진다. 계절의 변화는 참으로 놀라운 것 같다. 선풍기는 집어넣고 난로 꺼낼 시간이 다가온다. 그건 그렇고 오늘은 뭔 이바구를 떨까 하다가 뭔가 그림쟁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까지는 아니고 인생담 같은 거나 풀어볼까 한다. 바로 가장 중요한 먹고 사는 방법, 그림으로 밥벌이하는 법. 아니, 너도 그림으로 그닥 변변치 못하게 사는 것 같은데 뭘 알려주겠다는 것이오? 얼마 전까지 수입 빵원이라며. 라는 생각에 의아하겠지? 말했잖아. 평생 수입 빵원이었던 게 아니고 근 십 개월간만 수입 빵원이었다고. 삼공사공 시절엔 연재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내고 굿즈도 만들고 돈 많이 벌었어. 그거 밝히니까 왜 평생 수입 빵원이 아니냐고 화내고 따지는 댓글이 달리더라고. 아니 그럼 내가 상그지였으면 좋겠어? 상그지면 이런 작업실도 없지. 서울역 지하도에 누워있겠지. 십 개월 수입 빵원도 엄청 큰 시련인 거다. 프리랜서가 한두 달만 일 안 들어와도 피가 바짝바짝 마르는데 그게 십 개월이었다고 생각해봐. 인간이 얼마나 피폐해지는데. 일단 사람을 피하게 된다. 모든 연락을 안 받게 되고 요즘 어떻게 사냐 근황 물을까봐 바짝 긴장하게 되고 마치 죄인처럼 도망다니게 된다. 게다가 나는 식탐 많은 뚱뚱한 고양이도 두 마리나 있으니 그 녀석들도 먹여 살려야 되거든. 예술가는 가난해야 한다. 돈 밝히는 그림쟁이는 순수하지 못하다. 이슬만 먹고 살아야 된다. 는 개뿔. 돈이 있어야 예술도 있는 거야. 밥 굶으면 붓 쥘 힘도 없고 빈혈 와서 책상에 앉지도 못해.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 십 개월 수입 빵원 기간 외에 내가 이제까지 그림으로 돈을 번 여러 가지 방법들을 소개한다. 먼저 웹툰 플랫폼의 만화 연재, 그리고 학습 교재의 삽화 일러스트 그리기, 단행본 출간으로 원고료 받기, 캐릭터 굿즈 발매, 싸이월드 시절엔 도토리 받고 스킨 판매, 공모전 출품으로 상금 사냥, 그리고 국가 지원금 받기, 그 외에 소소하게 만화 강의하기, 유치원 벽화 알바 등등이다. 이 중에서 학습 만화의 경우는 스스로 뚫기가 많이 어렵다. 대부분 지인의 소개로 일을 구하기 때문이다. 나도 모 작가의 소개로 일을 구했고 소개 없이 출판사로 무작정 메일 보내서 일을 구하려 하면 대부분 익십을 당했다. 그만큼 그쪽은 지인 소개 인맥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일을 구하기가 쉽다. 캐릭터 굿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제작을 할 수도 있고 회사가 만들고 작가는 그림 디자인비만 받는 방법이 있다. 전자의 경우 작가 본인이 발로 뛰면서 파주에 있는 인쇄소, 제작 공장 다 다녀야 하고 제작비도 몇백만 원 자비 투자를 해야 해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물론 성공하면 수익이 다 내 거라는 큰 장점이 있다. 회사가 만들게 되면 작가는 고작 많아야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분배받는다. 따라서 진짜 많이 팔리지 않는 이상 별로 돈이 되지 않는다. 또 비양심적인 회사 만나면 그나마 십 퍼센트 수익도 떼어먹히는 일이 비일비재하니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다. 공모전 출품으로 대상받고 상금받기. 이게 제일 좋긴 하다. 목돈이 한 방에 통장에 쑥 들어오니 평소 갖고 싶었던 노트북도 사고 친구한테 한턱도 팍팍 쏘고 최고지 최고. 근데 대상 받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다. 실력도 따라야 하고 운도 따라야 한다. 하늘에 맡겨야지. 국가 지원금 받기. 이게 진짜 가장 큰 돈을 획득하는 방법이긴 하다. 오죽하면 지원금으로만 살아가는 전업 지원금 사냥꾼 작가들도 있다. 우리나라에서 만화에 지원금을 주는 큰 기관은 서울애니메이션센터, 한국콘텐츠진흥원, 만화영상진흥원 이 세 곳이 대표적이다. 매년 봄에 설명회가 열리는데 여기에 참석하면 모든 정보를 들을 수 있다. 기관이 우수한 작품을 선정해서 제작비 전체를 국비로 지원해주는 거다. 작게는 천만 원, 많게는 일억 원까지 다양한 지원금이 있다. 선정되면 말 그대로 돈 걱정 안 하고 그 해는 작품 제작에만 몰두할 수 있다. 그래서 책도 내고 연재도 하고 예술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국가가 도와주는 제도다. 나도 삼 대 기관 모두에서 다 고루고루 지원금을 받아서 이젠 더 낼 곳이 없다. 그리고 낼 생각도 없다. 글차녀, 이제 후배 작가들이 받을 수 있게 해야지. 나이 들어서 계속 지원 사업에 손 벌리는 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
자기가 직접 독자에게, 대중에게 어필해서 작품을 팔아야지. 언제까지 국가 지원금으로 작품을 해. 지원금이 없으면 작품을 못한다? 그럼 안 해야 한다고 본다. 대중에겐 안 통하는 작품이란 거 아니야. 지원금이 커지면 그쪽에도 결국 카르텔이 생기게 된다. 누가 심사위원이 돼서 자신과 친분 있는 특정인을 뽑아준다거나 하는 인맥 카르텔. 그런 비리가 생기는 거다. 학연, 지연, 누구 찬스 뭐 많잖아. 그런 걸로 떨어지면 기분 더럽지. 말해 뭐해. 어쨌든 결국 돌고 돌아 이 일 저 일 다 해보고 산전수전 다 겪고 소시오패스도 많이 만나보고 현재 나는 유튜브 플러스 그림 팔기로 살아가고 있다. 물론 큰 돈을 벌고 있는 건 아니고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을 거다. 그저 나와 내 고양이들 먹여 살리는 정도다. 그러나 좋은 건 그 누구에게도 비굴하게 손 벌리지 않고 어디에도 빌붙지 않고 당당하게 살고 있다는 거다. 과거에 대학에 강의 좀 해볼까 했을 땐 강의 주기로 약속했던 모 교수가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다면서 사람 가지고 오라 가라 귀찮게만 하고 나중엔 잠수 타는 등 별 씁쓸한 일을 다 겪었었거든. 수업 커리큘럼까지 다 짜서 냈는데 연락 뚝 끊은 학교도 있어. 을의 입장으로 사는 사람은 언제든 그런 모멸을 겪어야 한다. 내 삶의 밥그릇을 타인이 쥐고 있으면 나는 그 사람한테 쩔쩔매고 기어야 한다. 심부름 시키면 해야 하고 불만이 있어도 말 못하고 밭을 갈아라 그러면 밭을 갈아야 하고 운전을 해라 그러면 대리운전을 해줘야 한다. 무슨 교수가 대학원생 똥 먹인 사건도 있잖아. 유튜브와 그림팔이의 삶은 큰 돈 벌 일은 없지만 내가 내 삶을 주도하는 거라 누구에게도 시달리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그림쟁이들에게 말하고 싶다. 당장 큰 돈을 못 벌더라도 불안해하지 마. 누군가에게 돈벌이로 현혹되지 마. 돈 벌게 해주겠다는 사람치고 진실한 사람이 없다. 결국은 본인이 벌겠다는 거고 그림쟁이는 도구로 수단으로 쓰겠다는 거거든. 아직도 나에게 간간이 알 수 없는 사람에게 메일이 온다. 자기가 내 그림을 대신 팔아주겠다는 거야. 그리고 수익은 오 대 오로 나누재. 미친 건가? 내가 백 퍼센트 나 자신을 불태워 그리는 자식 같은 그림을 지가 뭘 했다고 오 대 오로 수익을 나눠. 나한테 물감을 사줬어. 종이를 사줬어. 지우개를 사줬어. 그런 사람들은 그냥 백 퍼센트 사기꾼으로 간주해. 메일도 바로바로 차단받고 혹시라도 그런 사람 만나게 됐다? 그럼 전기 충격기로 찢어.
내 그림 꽁으로 수탈하려고 하는 사람 참교육 시켜줘야지. 소신 가지고 당당히 내 길을 걸어. 너는 안 유명하니까 싸구려 대우를 받아도 된다. 네 그림 별로다. 나니까 계약해주는 거다. 이렇게 후려치려고 들면 가스총 쏴. 남의 인생 자존감 건드는 사람한테 기죽지 말라고. 그 자리에서 응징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작가랑 계약을 하라고. 왜 사람을 밟어. 그냥 묵묵히 인스타든 유튜브든 트위터든 작품 올리면서 내 그림을 대중에게 최대한 알려. 비록 지금은 소수지만 하나 둘 나를 봐주고 내 그림을 봐주는 독자가 생길 거야. 그런 하루하루가 모여서 삶의 스토리가 되는 거고, 그림의 스토리가 생기면 거기엔 반딧불 같은 빛이 난다. 그 반디의 빛을 따라 하나 둘 나의 독자가 생기는 거지. 그림쟁이들과 손잡고 함께 갈 사람은 누구도 아닌 바로 대중, 온리 독자뿐이다. 이 한마디 하려고 서두가 길었네. 자, 오늘 완성한 그림은 소설가 이재량 작가님의 고양이 레온과 마틸다다. 턱시도와 깜장색 젖소 냐옹이, 작고 귀여운 털주먹으로 작가님의 책 노란 잠수함을 꼭 안고 있다. 나무에도 올킬이라는 작가님의 책을 걸어두었다. 그리고 고양이 악극단이 찾아와 춤과 연주의 밤이 깊어간다. 칙칙 폭폭 뿡. 그럼 시월의 첫 주 끼룩끼룩 가을 풀벌레 소리 들리는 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영원히 달나무와 함께 갈 독자분들, 행복한 가을, 편안하고 따뜻한 밤 되세요.